태백시의 비전 및 목표, 발전 전략 및 전략 기획을 발굴하고 또 이것을 추진할 수 있는 계기를 마련하고자 합니다. 나아가 기능 재정립을 통한 직무의 역할과 책임을 명확하고 성과와 책임 중심 조직 운영을 위한 기반을 조성하고자 합니다.
지금 지방의 문제는 어떤 정책의 아사 상태라 해도 지금 과언이 아닙니다. 그 정도로 정책이 많이 실종됐고 실패를 했고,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앞으로 태백이 어떻게 먹고 살아야 되는 것인가, 어떻게 살아야 되는 것인가 하는 어떤 심각한 문제에 지금 봉착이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야말로 우리 태백의 벼랑 끝에 몰린 우리 태백시가 앞으로 어떻게 하면은 좀 살아갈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은 지금보다 더 나은 미래를 만들어갈 수 있을까, 이런 생각에서 용역을 준비했으니까 이런 점을 좀 잘 파악하셔가지고 준비해 주시길 바랍니다.